2024년 9월 23일 자신의 별자리를 확인하고 운명을 바꿀 행운의 장소와 색상 그리고 물건을 알려드립니다. 확인하는 순간부터 특별한 하루는 이미 시작됩니다. 물병자리는 오늘은 작은 일에도 큰 의미를 두지 말고 가벼운 마음으로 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공원에서 산책하며 마음의 안정을 찾으세요. 하늘색은 당신에게 평화로운 에너지를 줄 것이고 메모장은 중요한 아이디어를 기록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당신은 모든 상황을 여유롭게 풀어가는 지혜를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물고기 자리는 판단력이 빛나는 날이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직관을 믿으세요. 서점에서 새로운 지식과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벤더색은 당신의 직관을, 향수는 좋은 인상을 남기게 해줄 것입니다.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은 당신의 독창적인 생각에 매료될 것입니다. 양자리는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 상황을 더 지켜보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카페에서 여유를 즐기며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입니다. 빨간색은 열정을 불러일으키고 스마트폰은 중요한 소식을 놓치지 않게 도와줄 것입니다. 냉정한 마음을 유지할 때 당신은 최고의 성과를 이룰 것입니다. 황소자리는 오늘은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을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전시회에서 창의적인 영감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베이지색은 차분함을 선사하고 손목시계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뜻하지 않은 상황이 오히려 당신에게 큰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쌍둥이 자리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오늘 하루의 성패가 결정될 것입니다. 영화관에서 새로운 감정과 영감을 얻으세요. 노란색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며 이어폰은 음악으로 기분을 전환하는 데 좋습니다. 당신의 유연한 사고가 오늘의 행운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게자리는 가까운 사람과의 작은 갈등이 큰 기회로 바뀔 수 있습니다. 해변에서 자유롭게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은색은 직관을 강화해주고 선글라스는 자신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오늘의 당신은 강한 직관과 감각으로 모든 상황을 주도하게 될 것입니다. 사자자리는 오늘은 주어진 일에 집중하면 예상보다 빠르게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헬스장에서 에너지를 발산하며 활력을 되찾으세요. 금색은 당신에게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이고 운동화는 활동성을 높여줄 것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노력과 열정이 큰 결실을 맺게 될 날입니다. 처녀자리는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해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서관에서 집중력을 높이며 목표를 달성하세요. 청록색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볼펜은 중요한 아이디어를 적는 데 유용할 것입니다. 당신의 신중함이 오늘의 상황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낼 것입니다. 천칭자리는 오늘은 차분한 마음으로 작은 성과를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쇼핑몰에서 활력을 얻으며 새로운 만남을 기대해보세요. 분홍색은 부드럽고 따뜻한 에너지를 주고 팔찌는 자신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오늘의 모든 선택은 당신의 매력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전갈자리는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니 놓치지 말고 집중하세요. 공항에서 새로운 기회를 꿈꾸며 모험심을 자극하세요. 검정색은 당신에게 집중력을 주고 여행 가방은 새로운 경험을 준비하게 해줍니다. 새로운 경험과 도전이 당신의 인생을 한 단계 성장시키게 될 것입니다. 사수자리는 오늘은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산책로에서 여유를 즐기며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주황색은 에너지를 높여주고 물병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당신의 침착함과 자신감이 오늘의 행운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염소자리는 일에 의욕이 떨어진다면 잠시 휴식하며 재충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파에서 피로를 풀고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세요. 초록색은 치유의 에너지를 주고 마사지 기구는 몸의 긴장을 풀어줄 것입니다. 오늘의 휴식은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